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렇게 요렇게 또는 요렇게. 그 말은 루트 밖으로 꺼낼 수 있는 거 꺼내라는 얘기인 거지. 전체적으로 다 있잖아, 그지? 그럼 16분의 7이면 누가 루트 밖으로 나올 수 있어? 16 나올 수 있지, 그치? 그럼 요거는 다시 쓰면 분모 분자 16 루트 7 따로 쓸 수 있고 루트 16은 4기 때문에 4분의 루트 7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지. 됐죠? 자, 그 다음에 13번 봅시다. 분모를 유리화하세요 했어. 유리화. 그럼 2 루트 3분의 3이다. 유리화라는 얘기는 얘가 밑에가 유리수가 아니란 얘기잖아. 얘는 유리수 아니면 뭐야? 무리수지, 그치? 루트가 있어서 얘는 무한소수란 말이야. 순환하지 않는. 여기가 이제 무리수기 때문에 얘를 유리수처럼 바꿔야 돼. 그 말은 루트가 없어져야 된다는 거지. 그 루트 3과 누구를 곱할 때 루트가 벗겨져 버려. 루트 3 곱하기 루트 3 똑같은 애를 곱하면 이거 루트 3의 제곱이 되는 거지. 그지? 얘는 3이 되지? 그지? 그러니까 똑같은 걸 곱하면 루트가 벗겨진다 이 말이야. 그럼 분수에서 분모 분자에 똑같은 걸 루트 3을 곱하면 이렇게 곱하면은 분모가 2 곱하기 3이 돼서 6이 될 수 있고 부에는 3 루트 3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약분할 수 있는 거 다 해주면 3, 3. 2분의 루트 3. 자, 분모 있다 루트가 사라졌지. 이게 유리화가 된 거야. 경민이 이거 안 배웠지, 그치? 안 배운 것 같아. 그러니까 유리화는 이렇게 하는 거야. 똑같은 숫자를 곱해서 루트를 없애주면 돼. 이게 유리화다. 루트 곱하기 나누기는 이 통으로 다 합칠 수 있잖아. 맞아요? 맞죠? <laughs> 근데 지금 루트 밖에 지금 3이 나와 있어. 3은 따로 쓰지만 루트 10, 루트 6, 루트 15는 다 합칠 수가 있다는 얘기야. 그럼 다시 쓰면은 3은 여기 있고 10 그리고 6 나누기 15 이렇게 루트로 한 번에 쓸 수 있다는 얘기고, 이거는 3 루트 나누기 15는 곱하기 몇이야? 15분의 1 이렇게 되지. 약분하면은 5로 약분하면 3, 5로 약분하면 2, 한 번 더 하면 2. 그 루트 안이 4가 되는 거지. 루트 4는 2. 그치? 그래서 답이 6이 됩니다. 이 분배해야 되지, 그치? 분배를 하면은 루트 3 곱하기 루트 5는 루트 15. 그치? 루트 3 곱하기 루트 2는 마이너스 루트 6 에다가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루트 6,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루트 10 됐죠? 계산하면은 똑같은 거 사라지고, 자, 루트 15 플러스 루트 10. 계산 더 이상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똑같은 루트여야만 더하고 빼고 할 수 있어. 여기는 끝이야. 이게 이렇게. 중학교 2학년 1학기 때 했던 거 조금 필요해. 2xy에다가 더하기 3y 제곱이 있습니다. 여기 곱하기, 곱하기 아니고 나누기, 나누기 6y를 한다고 해보자. 그럼 요거 어떻게 돼? 나누기를 먼저 곱하기로 바꿔야 되겠지, 그치? 곱하기로 바꾸면 어떻게 되냐면은 2xy 플러스 3y 제곱 곱하기 6y분의 1이 돼. 그럼 이거를 분배를 해줘야 되잖아. 근데 분배를 해줄 때 얘가 분모가 다 1인데 6y를 곱해버리니까 6y가 밑에 여기 가는 거지. 이렇게. 그치? 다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약분할 수 있는 거 약분해주면 약분하면 3 yy 3분의 x, 그 다음에 yy 날아가고 3으로 하면 2 2분의 y 이렇게 정리했었잖아. 그치? 또 마찬가지야. 괄호가 있고 나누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지. 사실 이거 다시 쓰면은 루트 12 더하기 루트 18에다가 곱하기 루트 2분의 1 한 거야. 근데 이게 밑으로 들어가 버린 거지. 그치? 그럼 밑에 들어갔다는 거는 얘처럼 어떻게 분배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하나씩. 그래서 루트 2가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이렇게 가야 돼. 그래서 계산할 때 이렇게 한번 분배해주고 이렇게 한번 분배해줘야 된다는 뜻이야. 알겠죠? 자, 그러면은 루트 2분의 루트 12 에다가 더하기 루트 2분의 루트 18 요렇게 돼야 된다. 됐죠? 그 다음 빼기. 분수 앞에 빼기는 우리 항상 여기 보이지 않는 괄호가 있는 거야. 그래서 얘는 바깥에 있는 거거든. 바깥에. 항상 무언가를 해줄 때 분수는 괄호가 꼭 있어야 돼. 그 루트 3분의 루트 27 빼기 루트 3분의 루트 12 이렇게 되겠지. 됐지요? 정리해보자. 약분하면은 뭐가 됩니까? 루트 6 되지, 그치? 루트 6 플러스 여기는 약분하면은 루트 9 되고 여기 약분하면은 <laughs> 아무나 대답해. 루트 9지, 그지? 루트 9. 그리고 얘는 루트 4. 인데 마이너스 있지. 얘가 하나씩 분배해 들어오면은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바뀌어야 되겠지. 분배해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항상 분수는 앞에 괄호가 여기 있고 보이지 않는 괄호가 있고 얘가 이제 바깥에 있다 생각을 해줘야 돼. 그러면 이제 사라지고 더 정리가 되나 봤더니 루트 4는 몇이지? 2지, 그치? 6은 못 나오니까 이제 이게 답이 된다.